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최종값 정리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. 각 전달함수와 입력이 주어져 있을 때 시스템 응답의 최종값 갖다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문제도 역시 최종값 정리 문제예요. 최종값 정리. 최종값 정리 문제는 무조건 극점이 한 개라도 알에이치피에 있으면 사용 불가능. 이걸 좀 알아둬. 극점이 한 개라도 알에이치피에 있으면 사용 불가능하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거는 건 무조건 그 시간함수 에프티의 라플라스 변환의 극점을 모두 파악을 해야 된다. 바로 어떻게? 바로 공학용 계산기 solve 기능 써서 이걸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한번 가보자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 전부 다 전달함수랑 계단 입력 뭐 열, 일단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항상 말하지만 전달함수 gain 지에스는 결론적으로 다른 말로 뭐야? 입력 알에스에 대해서 출력 와이에스가 돼야 되겠지, 그치? 그러면은 large 와이에스 출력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전달함수 곱하기 입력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무조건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이렇게 시작을 한다. 자, 그래 놓고 일 번 한번 보자. 일 번 large 와이에스는 결론적으로 뭐야? 지에스 곱하기 알에스가 돼야 되겠지. 근데 지에스가 바로 S제곱 플러스 S 플러스 사분의 오가 돼야 되겠지. 그 다음에는 알에스는 다른 말로 뭐야? S분의 이가 돼야 되지. 자, 극점이 한 개라도 알에이치피에 있으면 사용 불가능. 그래서 여친구 한번 보자. S제곱 플러스 S 플러스 사는 영의 해가 어떻게 될까? 극점. 극점은 분명 이렇게 나온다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은 이의 제곱 빼기 십육이 돼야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오 제이꼴로 나오게 되죠. 자, 실수 부분이 음이야. 실수 부분이 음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엘에이치피에 있다고 하는 거겠지. 알에이치피에 없으니까 이 친구는 최종값 정리를 사용해도 된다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어 small y t를 무한대로 보낼 때 limit 바로 s가 영으로 할 때니까 s large y s 얘가 바로 최종값 정리죠. limit s가 영으로 할 때 s 곱하기 s제곱 플러스 s 플러스 사분의 오 곱하기 s분의 이가 돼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약분 약분 그래놓고 극한을 취하게 되면은 분명히 이 점 오로 나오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. 자, 일 번 최종값 정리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. 이 점 오. 자, 다음 이 번. 이 번 보자. 이 번도 그냥 바로 풀게. 자, large 와이에스는 GS 곱하기 RS 전달함수 곱하기 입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 친구 얼마고? S 플러스 일 S 플러스 이분의 삼 에스 플러스 오 그럼 곱하기 S분의 육이다 라고 나오겠지. S분의 육. 이해됐나? 그럼 그러면은 small y를 그 t를 무한대로 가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까? limit s가 영으로 할 때 s large ys 여기에 최종값 정리죠. 자, 근데 이 친구의 극점을 한번 보자. 이 친구의 극점. 자, s는 일단 뭐 됐고 s 플러스 일, s 플러스 이죠. 자, 봐라. 분모 s 플러스 일 곱하기 s 플러스 이가 영이다라는 거니까 아, 이 친구는 s가 마이너스 일이고 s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. 자, 근데 연마들도 전부 다 실수 부분이 음이잖아? 그렇기 때문에 엘에이치피에 있겠죠. 하나라도 알에이치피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최종값 정리 적용할 수가 있다. 이 뜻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limit s가 영으로 할 때 s 곱하기 바로 s 플러스 일 s 플러스 이분의 삼 에스 플러스 오 곱하기 s분의 육이 돼야 되겠지. 자, 그래 놓고 약분 약분 시켜. 극한 s를 영으로 보내. 그럼 얼마 됩니까? 라고 하는데 바로 일 곱하기 이분의 오 곱하기 육이 나와서 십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번 답 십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라고. 알겠지? 자, 다음 마지막 대망의 삼 번입니다. 자, large 와이에스는 GS 곱하기 알에스네? 얘 곱하기 얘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s의 제곱 플러스 이 에스 플러스 육분의 s 플러스 팔 곱하기 계단 입력 s분의 삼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. 그치? 자, 그래 놓고 여 친구의 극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극점. 자, 극점은 바로 s의 제곱 플러스 이 에스 플러스 육은 제로. 자, 여 친구의 극점은 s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제이가 돼야 되죠. 자, 실수 부분이 음이네. 그럼 여 친구도 좌반평면 엘에이치피에 있어야 되겠지. 그치? 그러면은 자, small y 무한대 t를 무한대로 보낸다. 그럼 limit s가 영으로 할 때 s large ys다 라고 하는 친구는 바로 limit s가 영으로 할 때 s 곱하기 s제곱 플러스 이에스 플러스 육분의 s 플러스 팔 곱하기 s분의 삼이 돼야 되겠지. 그래서 s, s 약분이 된다. s를 영으로 보내. 그러면은 육분의 팔 곱하기 삼이 되므로 아, 사가 되는구나 라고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 최종값 정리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.